자, 대명사가 나왔어요. 자, 지금까지는 명사 배웠다. 뭐 배웠어? 명사. 명사 어디에 쓰인다? 주어, 목적어, 보어자리. 대명사도 어디 있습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자리. 이런 대명사는 자, 종류가 있습니다. 사람을 나타냅니다. 인칭 대명사. 가리킵니다. 지시 대명사. 물어봅니다. 의문 대명사. 연결해준다. 관계 대명사. 정해지지 않았다. 부정 대명사가 있는데, 자, 사람을 칭하는 게 인칭 대명사가 있죠? 인칭 대명사는 우리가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 대명사, 재귀 대명사가 있었죠? 이런 게 일 인칭, 이 인칭, 몇 인칭? 삼 인칭까지 있었어. 그러면서 자, 전치사 뒤에는 항상 무슨 격? 목적격. 자, 이중 소유격 있었죠? 전치사 뒤에는 뭘 항상 목적격으로 써야 되는데 이중 소유격 같은 경우는 뭘 쓴다? 소유 대명사를 쓴다. 배웠니 안 배웠니? 배웠죠? 음, 분명히 중학교 이 학년 때 시험입니다. 인칭 대명사 중에서도 한 번 쓴 애를 다시 쓸 때는 뭘 쓴다? 재귀 대명사를 쓴다. 기억나니? 진짜? 응? 음, 떠봐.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해줘요. 자, I'd like to talk to him 그랬어요. 쉬운 것 같은데요. 자, I'd like to talk to him. 자, 봅시다. 나는 그하고 이야기를 하고 싶다. 이 말이겠죠? 전체 문장의 주어는 I야. 뭐라고요? I. 여기서 하나 하자. 자, 이 d는 뭐의 줄임말일까?
I don't.
<laughs> 자, 아, he, d, liked, liked 이렇게 했어요. 자, 이거하고 I'd like 하고 차이, 차이는 뭘까요? 두 개 차이는.
인칭 이디.
자, 이것은요, 이것은 would의 줄임말이야. 뭐라고요? Would. 이것은 had의 줄임말이야. 어떻게 합니까? 따라 had pp. 뒤에가 피피가 나오면 이건 had야. 뒤에 동사의 원형이 나오면 조동사 would입니다. 이건 이해돼요? 그럼 이건 뭐의 줄임말이에요? 그렇지. 이제 아니면 됐어요. 그래, I'd like. 이게 그럼 이게 동사죠. 이건 would니까 뭐야? 조동사야. 나는 이야기를 하고 싶다야. 자, 타동사니까 뒤에 목적어를 써야 되죠? 그러니 안 그러니? 목적어를 써야 되는데, 자, talk라는 동사만 쓰면 돼, 안 돼? 안 돼. 동사가 명사를 만들려면 to 아니면 ing. 알겠지? 근데 like 뭐 뭐만 쓴다? Like는 to부정사 써도 되고 동명사 써도 돼요. 배웠니 안 배웠니? 배웠죠? 음. 뭐 했어? 자, 어, 둘이 사귀기 시작했다. 따라 begin, start. 싫은 일도 있다. hate. 계속해서 continue. 좋아하고 like 사랑하자. love는 to부정사, 동명사 다 쓸 수 있다겠죠?
변이 안 변이? 그럼 여기다 talking 써도 맞아 틀려? 맞아. 알겠죠? 그래서 나는 이야, 그 좋아한다. 이야기하고 싶다. 자, to가 전치사입니다. 전치사니까 뒤에 뭐 나와야 돼? 명사. 명사 중에서도 무슨 격? 목적격. 그래서 he를 쓰면 돼, 안 돼? 왜 안 돼? he는 주격이니까. 이해돼? 돼요? 오케이, him. 정리하세요.